맥주! 이게 제일 맛있대요. 잠깐만, 이거 맛있다. 와, 써.
음.
휴족 시간.
돌 맞는 거 아니야?
맥주! 이게 제일 맛있대요.
저도 블로그 봤는데 맛있다 했어요.
이게 뭐죠, 이름이?
산토리에서 나오는데 산토리 하이볼?
어. 하이, 하이볼? 산토리 하이볼?
알코올이 구, 구래. 오!
왜?
아, <laughs> 독한 거 같, 좀 센 거 같아. 원래 맥주가 오잖아.
진짜? 그럼 우리 끌, 큰일 났다. 나 이거 좀 끌어줘. 제가 손톱을 해가지고 오늘.
이거 내가 안 좋아하는 술이다.
왜?
그 양주 냄새가 나.
아.
나 양주 못 먹거든. 냄새 확 나지 않니? 내 양주 안 좋아해. 양주 냄새 나.
양주와 맥주를 섞은 맛? 엄청나요. 나 이런 맥주 처음 먹어봐.
나도. 아니 먹어볼 만은 하다 한 번은 <laughs> 작은 거 살 걸 그랬다.
이거는 양주 맛이 나는 맥주가 아니라 그냥 양주야.
그치, 나 양주 못 먹는데.
탄산 양주.
근데 아니 소주는 우리 십칠 점 오 도짜리 잘 먹는데.
아우, 이거 소름 끼치는 맛이네요. 오늘 저희가 저녁에 먹으려고 이렇게나 많이 사온 간식들을 먹을 겁니다.
저희 일단은 모찌를 먼저 샀죠.
차근차근. 모찌, 맞아. 모찌를 처음에 저희가 시장 가서 샀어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우리 막 이상한 거 본 건가? 잘못 본 건가? 여기가 끝이야 이랬는데 진짜 뭐 막 골목골목 들어가면은 되게 볼 게 많고 먹을 것도 진짜 많고 의외로 저희들은 시장이라서 먹을 게 막 그냥 막 건어물 막 이런 것만 팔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는 거 많이 팔아요.
응.
가서 그냥 조금 조금씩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원래는 초밥을 사오려고 했는데 못 사왔어. 맛있는 게 다 나가서. 아무튼 거기서 모찌를 샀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멀어서 안 보이시겠죠? 자셔보실래요? 진짜 얼마나 하냐면 손바닥만 해.
진짜다. 그러네, 진짜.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반 갈라져 있는데 왜 갈라져 있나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결국 합치면 이만해지는 거야.
그렇지.
여기 다 팥이야.
응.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잘 맞다고 소문나?
음, 음, 귀엽다, 귀엽다.
음.
보여주고 싶다. 저는 원래 모찌를 좋아해서 팥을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고수는 팥을 별로 안 좋아한대요.
음. 극혐 막 이게 아니라 굳이 팥을 찾아서 먹는 타입은 아니야.
음.
그렇다고 상대방이 팥빵 사왔어 팥빵 먹어 하면 굳이 반가워하면서 팥빵을 먹는 스타일도 아니고. 음, 맛있어.
어, 그래. 음.
음, 이 조합이 쩌네.
음.
담백하면서도 달콤하면서도 새콤하면서도 쫄깃하면서도. 이거는 단맛도 있고 신맛도 있고 상큼한 맛도 있잖아.
음. 음.
근데 이 떡에서 나는 그 뭔가 미릭미릭한 맛이 싫어.
음. 떡 되게 좋아하는데.
떡은 좋아해. 나도 진짜 떡 좋아해. 근데 이 막 미릭미릭한 맛 있지?
근데 이 떡은 싫어?
그 이 찹쌀떡에서 나는 그 이상한 그 맛, 유일한 그 맛.
음. 음. 그게, 음, 음. 음.
하면 이건 맛있다.
맛있네.
어때요?
저는 워낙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도 먹었었어요.
응.
전주에서 한번 먹었었는데 거기는 되게 아무래도 이게 떡이 되게 두껍고 이렇게 부드럽지 않았어, 떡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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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두껍고 딸기가 되게 작아.
작고 그리고 떡을 이렇게 굵게 주지도 않아.
맞아, 맞아.
그냥 거의 진짜 딸기에 붙여서 막 여미는 정도?
응, 응.
근데 이건 진짜 찹쌀떡을 우리 먹는 찹쌀떡 이만한 떡 있죠? 그걸 반으로 갈라서 거기다 진짜 깐다리를 턱!
응.
온히길히!
음.
온히길히!
음.
이건 솔직히 맥주랑 먹어야 될 것 같다. 구운 연어맛, 연어알.
음.
일본은 연어알이 진짜 크더라고요.
음.
이만해.
음.
엄청 먹어보고 싶었어. 오, 진짜 삼각김밥 냄새나. 그냥 모양도 삼각김밥. 오, 오, 온히길히.
오, 그러네.
비록 우리나라의 그런 그 눅지 않은 김의 그런 화려한 기법 따윈 없지만 그것이 일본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음. 발 날라가네요. 가운데 의자라고?
음.
<laughs> 어, 가끔 놀라.
와, 와, 나 이거 또 사 먹을래, 내일.
맛있어?
마, 마요네즈를 넣어서 맛을 내고 그런 게 아니야. 그 연어의 짠맛, 짜고 살짝 비린 그 생선맛. 그게 밥이랑 완전히 막 그 머리를 땅 때리는 짠맛.
음.
이거 진짜 물건이다.
진짜 가공 안 한 연어.
음, 이거 진짜 통연어가 들어있어요.
음.
그냥 슥 떨어지는.
어. 근데 뭐 이 정도는.
음, 우리 참치 먹을 때 왕건이 나올 때 있잖아. 통으로 그게 들어있는 느낌?
음.
근데 훨씬 부드러워.
음.
그리고 훨씬 짜. 그 진짜 막 진짜 인공적인 그, 그런 짠맛이 아니라 진짜 그 연어 짠맛.
진짜 짜긴 짜다. 어.
나 오늘 처음으로 내가 일본에 왔구나라는 걸 진짜 느낀다.
가져갈 수도 없겠지. 유통기한이 있으니.
아, 아 이거 진짜 양주 먹는 것 같아.
근데 이거랑 먹다 보니 괜찮은데? 또 먹다 보니 괜찮은데?
이 그 양주 먹으면 절로 후 이렇게 되는 그게 와요.
응, 응.
이거는 부르르 이게. 와, 써. 아까 규카츠 먹으러 갔을 때 밥을 진짜 많이 줬는데 도도가 밥을 안 먹는 거예요. 채소만 먹고 채소랑 고기만. 그래서 야, 너 왜 밥을 이렇게 못 먹어? 우리 둘 다 진짜 진짜 배고팠거든요.
맞아.
그래서 야, 너 왜 밥을 안 먹어? 그러니까 이따가 많이 먹으려면 <laughs> 밥을 먹으면 안 돼.
밥 먹으면 배불러요.
근데 저 완전 밥파거든요. 밥파. 밥이 눈, 밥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밥을 안 먹니? 약간 이런 주의야. 그래서 지금도 봐봐. 절대 남기지 않아. 다 먹을 거야, 밥.
밥은 배불러요.
나 밥 좋아해.
조금씩 다 먹어야지. 날아가는 밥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도 약간 이런 고슬고슬한 밥도 되게 좋아해.
응, 난 고슬고슬한 밥 좋아해요.
초밥밥 이런 거, 오니기리 이런 거.
응.
잘 드시니 좋네요. <laughs> 오늘 중에 가장 오늘 가장 행복한
음, 전 집이 좋아요. 전 집이 제일 좋아요.
오늘 가장 행복한 얼굴을.
지금 저희 앞에도 티비가 있는데 솔직히 이렇게 티비를 안 봐도 재미있는 친구랑 같이 여행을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밥만 먹어봐. 음.
와, 알이 진짜 커! <laughs> 얘 일본은 이제 클래스가 다르구나. 그래서 그런지 알이 되게 조금 들어있고
음.
이거의 비림은 솔직히 아까 그 연어의 비림과 비슷해.
아, 그래?
음.
음.
먹다 보면
그냥 음.
그렇군. 그냥 이런 비림? 우리가 보통 연어알이라고 먹는 진짜 조그마한 연어알, 그것만 퍼먹는다고 생각해봐.
음, 쬐끄만 거.
얼마나 비려?
아, 그거 싫어.
그거지.
어.
솔직히 이거 별로였어요.
그래요?
아까 그냥 연어가 더 나은 것 같아. 이거는 초밥으로 해서 먹어도 약간 비릴 것 같아.
어우!
근데 이게 맞지, 내 말이. 먹으면 음, 어, 그, 그럴 수 있네라는 그런 비림이야.
아, 향은 향은 좋으네, 진짜. 음.
이게 막 진짜 그 아까 저희가 예, 시장 돌아다니면서 얘기했는데 고등어의 그 비림은 진짜 따라올 비림이 없거든요. 근데 그 비림에 비하면 이건 그 잽이도 안 되고 그냥 이해할 수 있는 비림?
음, 음. 음.
응, 응, 맞아.
바다 냄새 정도?
진짜 너 말대로 바다 냄새?
음.
바다 맛?
연어가 좀 낫긴 낫네요.
우리 오니기리를 제패하겠어!
파이또!
하! 음식점을 가는 것만이 먹는 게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아니야!
잘한다.
<laughs> 잘한다.
음.
사실 짐이 되게 많아요. 얘는 이거 되게 간단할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거 들고, 음.
지금 마이크 챙겼지, 마이크 봉 챙겼지, 마이크 삼각대 챙겼지, 카메라 챙겼지, 카메라 렌즈 이거 챙겼지, 삼각 이거 지금 들고 다니는 거 고릴라 챙겼지, 셀카봉 챙겼지, 충전기 하나씩 다 챙겼지. 이거 충전기가 다 다르거든요. 다 충전기 챙겼지, 건전지 챙겼지.
음.
심지어 이 기기들을 캐리어에 못 넣고 오기 때문에 다 쪼매난 가방에 다 넣고 왔어요.
저 넣을 데가 없어서 저한테 여권을 맡기는 정도로.
음. 이게 촬영을 내가 중간중간에 막 하잖아. 이렇게 막 들고 다니면서. 근데 그게 헷갈릴 때가 있어. 아, 이걸 눈으로 담아야 되나? 어, 그러니까 느껴야 되나 아니면 찍어야 되나?
음, 이걸 찍어야 되나? 음.
오늘 진짜 만약에 노컷하고 다 붙여가지고 하면은 한 시간 넘을걸? 두 시간을 촬영했는데.
그치. 음.
그래서 그 순간을 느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다 담아봤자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그거 트면 <laughs> 어, 어, 우리 옆집 아저씨 같아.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
아, 양주 너무 싫어.
아? 쥐가 났어요.
다리 피, 다리 피세요, 고수 언니.
아,
고수 언니 다리 피세요.
밥류를 먹었잖아요? 뭐부터 먹을까요? 우리 너무 입 닳기 전에 제일 중요한 그것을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리쿠로 오지상 치즈케이크를 드디어 우리가 먹어본다니.
이게 워낙 여기서 핫해서 음, 아직도 약간 온기가 남아있어.
온기가 남아있어? 아니, 전혀 안 남아있는데.
아, 그래?
무슨 소리야?
아, 나, 아, 나 취, 아, 나 취해, 나 취했는데 나.
본인의 손이 따뜻하다고 <laughs> 본인의 손이 취했다고 생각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프로 유튜버의 길!
끼. <laughs> 나는 유튜브 날아갔는데.
우후! 어, 맛있겠다. 경건하게 동시에 먹자. 경건하게. 오, 이거 부드럽다.
어? 어?
한 십 분도 안 되게 서가지고 받았는데 경건하게 동시에 먹자. 진짜 맛있으면 동시에 먹자고 했잖아. <laughs>
아직 안 먹었어요.
전화 왔다.
밑에 건포도가 깔려있네요.
응, 건포도 안 좋아하지 너?
괜찮아. 나 괜- 좋아해.
좋아해? 다행이다. 건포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많아, 많아.
짠! 경건하게, 진짜 경건하게.
짠!
음미해.
어떠세요?
내가 먹어본 치즈케이크 중에 처음 먹어본 맛이야.
저도 동의해요.
공감?
음.
동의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한다.
<laughs> 한다.
나는 한다.
한다.
먹어본 분들.
두 번째, 두, 두 입째. 이건 진짜 두 번 먹어봐야 알 맛이야. 이거 진짜 일본 와서 안 먹으면 모를 맛이야.
음.
평생 모를 맛이야.
음.
솔직히 나는 이거 에스엔에스에 진짜 많이 돌아다니잖아. 진짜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먹어보고 싶긴 했지. 내가 아는 치즈 케이크 맛이겠지 라고 생각했어.
음. 음.
근데 아니야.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사실 저는 그걸 더 좋아해요. 그 무슨 치즈케이크 중에 뭐라 해야 되지?
레어 치즈케이크?
음, 약간 그런 정말 진짜 치즈가 이만큼 올라가 있고 꾸덕꾸덕한 그런 필라델피아 치즈케이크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반숙 카스테라 가깝지 않나?
비슷할 것 같아. 근데
음, 약간 근데 치즈 향이 나.
이게 첫 입 먹었을 때랑 두 번째 먹을 때는 좀 다른 게 첫 입 딱 음미를 하면서 먹었을 때는 치즈 맛이 진짜 많이 나는 거야.
음.
두 번째에서는 그 식감이 약간 사르르 녹는 그 식감이 느껴지면서 계란찜 맛이 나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약간 계란 맛이 좀 더 나요.
어, 이거는 서울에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걸 지켜줬으면 해. 서울에 오면 분명 흔해질걸 또?
그럼.
그리고 막 짝퉁 막 생기면서
맞아. 대왕 카스테라 왜 생긴 거 보셨나요?
너무 슬퍼.
난 유니크함을 잃어버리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지?
엄청. 음.
순식간에 없어지겠다. 이거 솔직히 진짜 하루 만에 끝장난다.
그냥 계속 퍼먹으면. 음.
이거는 보통 치즈케이크처럼 한 조각 내서 먹으면은 아 배부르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사라져 입에서.
그 아이스크림보다 더 가벼운 느낌? 스고이.
오, 오지상 오졌다.
수습 불가. 이럴 땐 먹는 거야. 근데 이게 씹지 않아도 넘어가네.
음. 음. 참 뭐, 뭐야.
음, 푸딩?
음.
푸딩?
음.
약간 계란 푸딩?
음.
맛있다 이러면서 거의 진짜 거의 반 먹었어.
거의 반, 반, 반 먹었어. 음.
멈출 수 없지만 스탑. 쿠로오지상 스고이.
오졌다.
리 지렸다리. 하이. 악수.
하!
하이. 입을 일단 조금 헹궈줄까요?
음, 양조맛 난다고 하면 나는 거의 다, 다 먹어가. 홀짝홀짝 먹어가지고. 근데 나는 다시 안 사 먹을 것 같아. <laughs> 사실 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요즘에 한국에 들어왔지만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 호로요히 이걸 드세요. 호로요히.
이거는 LAWSON 편의점의 모찌롤인데 페이스북에 엄청 돌아다녀요. 다들 아실 거예요. 안 와보셨어도 다 아실 거예요. 이 빵이 모찌모찌하다고 모찌롤인데
빵이 어떻게 모찌모찌하지? 여기 사이 층간이 모찌모찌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빵이 되게 부드럽거든. 그래서 되게 저도 그때 전에 오사카 왔을 때 LAWSON에서 이걸 사 먹었었거든요.
응. 응. 이거 뜯어줘. 생각해보니 나 아직도 렌즈 안 뺐네. 나 렌즈가 진짜 편한가 봐. 이 렌즈가 진짜 한, 하나도 안 불편하고 지금 눈에 찰싹 달라붙어 있어.
음, 음, 음. 얘기는 해주시고.
오렌지 시크리스 넬리 브라운. 진짜 인생 렌즈. 요거예요, 요거.
어, 빵이 진짜 음, 전 되게 좋았는데 두근두근하네요.
과연 살짝 배부른
전 되게 좋았는데 두근두근하네요.
과연 살짝 배부른 이 순간에도 먹을 수 있는가?
짠!
짠!
고수님은 그냥 빵이네. <laughs> 그냥 롤케이크.
맛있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확실히 부들부들 포들포들하면서 씹을 때 식감이 약간 응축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음.
쫀득이다.
드는데 뭔가 내가 생각한 그 모찌는 아니야.
음, 그래?
쫄깃쫄깃할 줄 알았어, 정말.
음.
응.
그냥 빵은 빵이죠, 사실.
응. 근데 네가 왜 생각난다고 하는지 알겠다. 생각날 것 같긴 해.
가끔 생각나더라고요.
이것 또한 일본에서밖에 못 먹는 맛이야. 맛있네.
빵이 푹 하고 그냥, 그냥 씹혀서 잘려버리는 빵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정의할 수 있어. 정의병.
음.
모찌 하면 쫄깃쫄깃이 생각나잖아요. 이거는 쫄깃쫄깃이 아니라 졸깃졸깃이야. 이게 편의점에서 산 거잖아.
음.
근데 우리나라 편의점에서는 절대 이 퀄리티가 못 나와.
그렇지.
이거는 진짜 가게에서 파는 맛이지.
어.
이 크림부터가 그래. 크림부터가 음. 절대로 편의점에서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야.
음. 가끔 생각나요. 그 특히 막 매운 거 단 거 땡기는 그 여성분들의 그런 시기에 난 되게 많이 생각이 나.
음. 하나도 안 물려.
음.
다음은 요거! 인절미 과자!
음.
도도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 그것.
공주님, 곤드님.
처음 먹어봅니다.
진짜?
어.
사라지지.
음. 이런 맛이군.
음.
지금까지 먹어본 일본의 맛있는 것들은 다 사라지네. 다 입에서 사라지는 걸 잘 만들어, 왜 이렇게?
음.
음, 좋아할 만하네.
음. 별로 씹을 필요가 없지.
음.
난 또 떡도 좋아하니까. 음.
음. 딱 그 고소고소한 그 맛이 나.
음.
하나 더 뜨는 클래스. 절대 같이 먹지 않는다. 음.
이게 한국에서 육천 원 돈 하는데 여기서 반값이야.
그리고 어머.
이백구십팔 엔.
어머. 사야겠네.
음.
사 가야겠네, 진짜. 이건 안 되겠네.
어, 엄청 잘 부서져.
음. 그럼 어떡해?
따로 이렇게 봉다리에 들고 가거나 캐리어에 못 넣는다 하더라고.
인절미 솜사탕 맛. 그 유명한 곤약 젤리.
곤약고 제루리.
전 이것도 하-, 처음 먹어봐요.
저도 저도.
처음 먹어봐?
응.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사람들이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고 또 그러더라고. 왜 이렇게 일본 사람들은 디저트를 잘 만드는 거야? 그래서 진짜 너무 궁금했어. 너무 궁금했어. 진짜 먹어. 나는 곤약 젤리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한국에서도 팔지?
어.
음.
나 얘 이러면 또, 아, 이 한국어
음.
진짜 못생겼다. 진짜 못생겼다. <laughs> 아니, 뭐가 이쁘다는 거야?
참 복숭아 맛 잘 만들어.
그러네. 복숭아 물에서부터 복숭아 냄새 나네.
음. 딱 한 입에 먹어봐.
음.
뭔지 알겠지?
음.
떡 같아, 떡!
음.
그, 그, 그 물방울 떡 같은 느낌?
음, 음. 음.
내가 왜 그랬는지 알겠지?
음.
와, 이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사가는구나.
복숭아 물을 떡으로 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응축해놓은, 어, 떡으로 만든 느낌? 와, 이 식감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 젤리. 젤리, 젤리 진짜 좋아하는 분. 향이 일단 우리가 좋아하는 그 젤리 향이야.
여기도 나 냄새가.
맡아봐.
음.
헉,
야, 자, 야.
이것도 특이해. 이거 진짜 특이하다.
음.
포도 먹는 거 같지 않아?
어.
뭐 어떻게 한 거야?
약간 느낌이 포도를 말리는데 건포도가 되게 전인 것 같아요.
근데 난 곤약 젤리가 더 맛있어, 이거보다.
네, 이게 약간 향이 인위적이라서 그래.
맞아.
플라포? 사실 맛은 그래. 맛이랑 향은.
음, 맞아.
우리나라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
음. 근데 인기 있는 이유가 처음 맛보는 식감과 처음 맛보는 맛.
음.
그것 때문. 첫째 날 잘 보냈으니 나머지 날들도 잘 보내봐요.
짠!
짠! 안녕!
안녕!